사랑하는 성도님들, 삶의 시간은 참 빠르지요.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기쁨, 은총으로 살아갑니다. 오늘도 그 하나님의 기쁨 속에 사시기 바랍니다. 칼럼 진행합니다. 비 온 뒤의 산은 아름답다. 비 온 뒤에는 모든 것이 아름답습니다. 하늘도 말끔하고 도로도 씻겨서 말끔하고 집 벽도 내려다 보이는 지붕도 씻겨져 말끔합니다. 나무 줄기도 말끔하고 잎도 말끔하고 그것을 바라보는 마음도 말끔합니다. 장마 중이라 이러저러한 비소식이 오갑니다. 이러한 중에 깨끗해짐을 기뻐하는 것이 죄송해지기도 합니다. 비 온 뒤의 산에 가면 만물이 아름답다는 것을 너무 확연히 느끼게 됩니다. 물 안개 피어오르는 먼 산의 아름다움뿐 아니라 동네 산조차 풀, 나무, 씻겨진 돌 모두가 아름답습니다. 비를 좋아합니다. 사방 구조간 것, 옷과 신발 젖는 것, 튀는 흙탕물, 불편한 것도 있습니다. 밤에 내리는 비는 사람을 처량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큰 비와 과한 비는 심지어 삶의 근간까지 쓸어가 우리를 비탄에 빠뜨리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래도 그 비가 주는 씻기움과 편안해지는 안정의 정서는 꽤 괜찮습니다. 여름의 추억은 더위의 추억과 비의 추억입니다. 그중 더 깊이 남아있는 기억은 비와 관련된 것들입니다. 비는 세례처럼 씻겨 맑히우고 샤워처럼 청량케 하며 그리움을 떠올려 그으기 만드는 축복입니다. 비온 뒤는 가급적 산을 오릅니다. 숨쉬기 편하고 풀잎에 맺힌 빗방울로 신발을 넘어 바지 깃까지 젖어도 그 모든 것이 싫지 않고 가슴 편안함과 대화를 주며 돌멩이들까지 비를 맞으면 편히 이야기합니다. 산에 가다 비를 맞으면 시원합니다. 그 비 그치고 밝음의 햇살 비치면 빗방울 품은 잎새들의 반짝임은 은총입니다. 삶에도 비가 내립니다. 기다리던 비뿐 아니라 피하기를 원했던 비까지 내려 삶이 우중충하고 바닥까지 가라앉을 때 있습니다. 폭우일 수도 바람 포함해 태풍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많은 물과 바람이 스쳐간 햇빛과 찬란한 다음 아침을 기대하며 웅크려 기다려야 합니다.
씻겨간 자리의 아침은 새로운 세상을 열고 새로운 빛과 남은 물상의 의연과 빛남을 조명합니다. 비 온 후의 산이 아름다운 것처럼 마음 비 내리고 슬픔 비 내린 삶의 정경도 씻겨지면 아름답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요즘 삶이 그렇게 편치 않습니다. 쌓였던 찢기, 지속될 것 같은 어려움에 대한 염려, 삶의 막막함에 대한 허망감, 다 씻어 맑히 웁시다. 비 온 후의 산이 아름다운 것처럼 내 삶도 우리 삶도 주님 은혜비 내려 씻겨주시면 아름다워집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러저러한 삶의 애환이 우리를 후덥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주님 은혜비로 우리 마음 씻고 삶을 씻고 우리 모든 길을 씻어 하나님의 은총 가운데 새로운 청량 되시기 바랍니다. 축복합니다. 오늘도 힘내서 주님의 뜻 이루고 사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셔야 합니다.